자, 마지막 삼십 단원입니다. 자, 삼십 단원에서 배울 거는 접속사 중에서 이제 등위 접속사 그리고 종속 접속사에 대해서 배울 겁니다. 자, 등위라는 게 뭐냐면 얘네는 같은 지위에 있는 이란 뜻이야. 그래서 얘는 이제 같은 지위를 한글로 하면 등위가 돼요. 알겠죠? 자, 종속은 뭐냐면 종은 따라가다 할 때 종자야. 알겠죠? 따를 종자라는 한자에 속은 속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음, 어떻게 말을 하면 좋을까? 자, 문장에서 문장 안에 있는 어, 또 다른 다른 작은 문장을 이끈다. 요런 역할을 하는 접속사거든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쓰이는지 보면서 한번 공부를 해봅시다. 자, 등위 접속사는요, 쉬워요. 이거는 뭐냐면 and, 뭐뭐와, 그리고라는 거 우리 알고 있죠? 그렇죠? or은 뭐예요? 뭐뭐 또는 이란 뜻이야. 그치? but은 하지만, 그러나 라는 뜻이고요. so, 그래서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이 등위 접속사들은 여기 지금 보면 단어와 단어를 연결하기도 하고, 자, 구와 구를 연결하기도 하고, 절과 절을 연결하기도 하는데, 자, 여기서 이제 우리 구와 절이 뭔지는 아주 쉬워요. 자, 구가 있고 절이 있는데, 자, 구는 뭐냐면 이 주어와 동사의 구조가 아닌 어떤 말의 덩어리입니다. 단어가 여러 개 모여서 만들어진 덩어리야. 그런데 절은 뭐냐면 주어와 동사의 구조가 있는 말의 덩어리예요.
알겠죠? 그래서 구는 구와 절을 구별하는 방법은 그 안에 주어 동사가 있느냐 없느냐로 보면 돼요. 오케이? 그래서 일단 단어와 단어를 연결하는 거 우리가 가장 많이 보는 겁니다. 그렇죠? I want a banana and a strawberry. 나는 원한다. 뭘 원해요? 바나나 하나와 딸기 하나를 원한다가 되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My hobbies are 이라고 돼 있어. 내 취미는 무엇, 내 취미들은 무엇 무엇들이다가 되죠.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게 gardening, 뭐? 정원 꾸미기, 정원 손질하기와 그리고 singing songs, 노래를 부르기이다. 노래 부르기이다. 그럼 지금 보면 여기 구라고 했잖아, 선생님이. 그치? 여기는 뭐 gardening은 한 단어이기는 하지만 singing songs 같은 경우는 한 단어가 아니죠. 근데 이 안에 누가 주어가 동사 한다라는 구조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Singing songs는 그냥 노래 부르는 것이잖아. 누가 뭐뭘 한다라는 게 아니잖아. 그치? 그래서 이런 거를 구라고 부르는 거야. 그런데 다음 문장을 보면 I am in the room. 나는 방 안에 있다. 이거는 뭐예요? 나는 있다. 주어 동사가 있지. And 그 뒤에 보면 she is in the kitchen. 그리고 그녀는 주방에 있다가 되죠. 그럼 여기도 주어 동사가 있잖아. 이게 절과 절을 이어주는 거예요. 근데 뭐 이 뭐 단어와 단어, 구와 구, 절과 절 이렇게 이런 한글을 달달 외울 필요는 없어요. 그냥 이런 식으로 쓰인다라는 거. 그리고 문장에서 이렇게 나오면 우리 다 해석할 수 있잖아. 그쵸? 네. 자, or도 한번 봅시다. 자, you or your friend. 너 또는 너의 친구가 must go there. 그곳에 가야만 한다. 이런 얘기고 he went there. 그는 그곳에 갔어요. By bus or on foot. 이건 뭐야? 버스를 타고 또는 on foot은 걸어서라는 뜻입니다. By foot이라고 쓰지 않아요. 걸어서라고 할 때는 on foot이라고 씁니다. 그 다음 세 번째 문장도 Let's play games. 우리 게임을 하자. Or let's go shopping. 그것도 앞에 또 하나의 절, 뒤에도 하나의 절이죠. 그죠? Let's go shopping. 아니면 또는 쇼핑하러 가자 이 말입니다.
다음 <clears throat> but, but은 한번 봅시다. But은 he is poor but happy. 자, 그는 어떠어떠하다. 어떻다? 가난하다 하지만 행복하다. 그죠? 가난하지만 행복하다라는 뜻이 되고요. 그리고 얘는 구와 구를 이어주는 말은 but은 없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절과 절만 보면 it was not my fault. 자, fault는 잘못이란 뜻이에요. 그러면 it was not my fault 하면 그건 내 잘못이 아니었어. But 하지만 it was God's will. 자, will은 뭐냐면 여기 명사로 쓰이면 의지 또는 뜻 이런 게 됩니다. 그것은 나의 잘못이 아니었어. 하지만 그것은 신의 의지였어. 이런 말이겠죠. 자, 마지막 so라는 등위 접속사는 절과 절만 이어줍니다. So는 앞에 보통 이렇게 원인이 나오고요. 그래서니까 뒤에가 결과가 되겠죠. He got up late. 그는 늦게 일어났습니다. So, 그래서 he was late for school. 그래서 그는 학교에 늦었습니다. 이렇게 and, or, but, so의 용법은 이 정도가 되겠습니다. 많이 어렵지 않죠? 그쵸? 자, 그리고 저번에 우리 앞에서 한참 앞에서 명령문이 나왔을 때 배웠던 건데요. 자, 명령문이 나오고 and가 나오는 경우, 자, 그리고 명령문이 나오고 or이 나오는 경우 있다고 했습니다. 그쵸? 자, 명령문은 동사로 시작하는 문장이었어요. 맞죠? 그러면 어떻게 해석돼? 뭐뭐 해라 라고 하죠. 근데 and가 오면 그러면 이라는 뜻이 되고요. Or이 오면 그렇지 않으면의 뜻이 됩니다. 그래서 밑에 문장 보면 study hard, 열심히 공부해라. And 그러면 you will pass the test, 너는 시험을 통과할 것이다. 밑에는 run fast, 빠르게 달려라. Or 그렇지 않으면 the monster will catch you, 괴물이 너를 잡을 것이다. 되겠죠? 네. 이렇게 해서 등위 접속사를 같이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 종속 접속사.
는 뭐냐면, 자, 지금 주절과 종속절을 이어준다 라고 돼 있죠. 그러면 이 종속절이라는 게 선생님이 아까 뭐라고 했죠? 위에서 문장 안에 있는 또 다른 작은 문장을 이끄는 게 종속 접속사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거 문장을 한번 보면, 자, 먼저 요거는 요렇게 한번 써볼까요? 조금 더 우리가 이해하기 쉽게, 자, that 주어 동사 라고 하는데 이거는 뭐야? 주어가 동사 한다는 것, 요렇게 한 덩어리야. 그래서 이 주어가 동사 한다는 것, 요 한 덩어리 전체가 이제 주어가 되기도 하고 보어가 되기도 하고 목적어가 되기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주어가 되면 뒤에 어떤 말이 붙어야 되겠어? 주어가 동사한다는 것은 이 되겠지. 보어가 되면 주어가 동사한다는 것 이다가 돼요. 목적어가 되면 주어가 동사한다는 것을 이렇게 해석하죠. 그쵸? 그러면 예문 하나씩 봐볼까요? 자, that Bora likes 세호, 뒤에 보면 is true가 있어. 그러면 이 문장에서 진짜 동사는 어디일까요? 가장 그 뭐야 주가 되는 동사는 여기서 is가 동사예요. 그러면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다 뭔 거야? 주어에 해당하는 거인 거야. 그럼 어떻게 돼? S가 V 한다는 것은 이 되지. 그럼 뭐야? 보라가 세호를 likes, 좋아한다는 것은 is true, 진짜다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보어는 어떻게 돼? 뭐뭐 한다는 것이다 라고 했죠. My hope is. 자, 여기 보면 나의 희망은 무엇 무엇이다 입니다. That Bin likes me. 빈이 나를 좋아해 주는 것이다 가 되겠죠. 네. 그 다음에 목적어로 쓰이면 이렇게 끊어보면 I don't believe. 나는 믿지 않아.
뒤에 어떻게 해석하라 했어? 주어가 동사한다는 것을 이라고 하라 했어. 그럼 he is a millionaire. millionaire는 돈이 엄청 많은 그 백만장자를 뜻합니다. 그래서 나는 믿지 않아요. 그가 백만장자라는 것을 믿지 않아요가 되는 겁니다. 됐을까요? 네. 그 다음에 when. When도 마찬가지. 자, when 주어 동사 이렇게 쓰면 주어가 동사 할 때 라고 해석해주면 돼요. 그럼 여기 보면 when I was young, 내가 어렸을 때 I lived in the country. 나는 여기서 이제 country는 나라라는 뜻도 있지만 시골이라는 뜻도 있거든요. 나는 시골에 살았었다. 이 정도로 해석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주의할 점은 뭐냐면 이렇게 when이 이끄는 절이 앞에 오는 경우에는 요 콤마를 써줘야 돼요. 그럼 진짜 주어는 어디 있는 거예요? 뒤에 있는 거죠. When이 이끄는 이 절 자체는 그냥 때를 나타내주는 어떤 양념과 같은 겁니다. 진짜 주어는 나는 살았다. 이렇게 진짜 주어 동사가 되겠죠. 근데 주절이 그래서 진짜 주어 동사가 있는 거를 주절이라고 해요. 주가 되는 절. 알겠죠? 그리고 근데 주절이 이렇게 먼저 앞에 오면 여기는 콤마를 쓰지 않아요. 나는 해석은 똑같아요. 나는 시골에 살았다. 내가 어렸을 때가 되는 겁니다. 되겠죠? 자, 그 다음에 because는 역시 어떻게 되죠? S가 V 하기 때문에 뭘 나타내는 표현입니까? 이유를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그쵸? Because it was raining. 비가 오고 있었기 때문에 we didn't go out. 우리는 외출을 하지 않았습니다. 되겠죠? 다음 we didn't go out. 마찬가지야. 우리는 밖에 나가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비가 왔었기 때, 비가 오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역시 because가 앞에 쓰이면 뭐가 있어야 돼? 콤마가 있어야 돼. 근데 여기는 콤마가 없어요.
마지막 if는 무슨 뜻이죠? 그쵸? 만약 S가 V 한다면이 되죠. 자, if the weather is fine. 만약에 날씨가 좋다면 I will go on a picnic. 나는 소풍을 갈 거야. 됐죠? 그리고 I will go on a picnic if the weather is fine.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If가 앞에 있으면 콤마를 써야 돼요. 하지만 if가 뒤에 있으면 여기 콤마 쓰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엄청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뭐냐면요. 이거예요. 이게 엄청 엄청 중요해요. 자, 뭐냐면 아까 앞에서 배웠던 때를 나타내는 when과 조건을 나타내는 if가 쓰인 부사절에서는 현재형이 미래의 뜻을 나타낸다 라고 돼 있죠. 이거는 뭐냐면 현재형이 미래의 뜻을 나타낸다라는 거는 여기 지금 봐봐요. if, if에 딸려오는, 딸려오는 절을 한번 보세요. The weather is fine이야. 날씨가 좋으면인데 여기 지금 is가 뭘로 쓰였어요? 이거 무슨 형이에요? 현재형으로 쓰였죠. 그쵸? 그럼 날씨가 좋으면 나는 소풍을 갈 거야 라고 했어. 근데 날씨가 좋을지 안 좋을지 알아요? 몰라요? 모르죠? 그러면 날씨가 좋더라도 이거는 언제 일어날 일이야? 미래에 일어날 일이야. 그지? 그런데 하지만 이렇게 조건을 붙이는 경우에는 일어나지 <clears throat> 않은 일이지만 현재형으로 써야 함. 이게 엄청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에 어 날씨가 좋은 거 미래에 일어날 일인데 is 아니고 미래형으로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만약에 비동사의 미래형인 will be라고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하면 얘는 틀린 거야. 아시겠죠? 그래서 옆에도 같이 예문 한번 볼게요. When이 붙은 것도 마찬가지야. When he arrives here 이야. 그가 여기에 도착하면 I will leave 야. 나는 떠날 것이단데 지금 그가 여기에 도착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죠? 그죠? 그가 도착하면 나는 떠날 거라는 건데 그러면 그는 아직 도착을 안 했잖아요. 그쵸? 하지만 여기서 어떻게 써야 된다는 얘기야? 현재형으로 arrives라고 써야 된다는 얘기야. 어떻게 쓰면 안 돼? 여기에 will arrive라고 쓰면 틀려요. 되겠죠? 그리고 밑에도 마찬가지. If it rains. 비가 만약에 비가 오면 I will stay at home. 나는 집에 있을 거야 라고 했어. 비가 오는 것도 올지 안 올지 아직 모르는 일이야. 역시나 비가 오더라도 그거는 언제 일어날 일이야? 미래에 일어날 일이지만 이렇게 현재형으로 써줘야 문법적으로 맞다는 겁니다. 그럼 역시나 어떻게 쓰면 안 되겠어? will rain 이라고 쓰면 틀려요. 되겠죠? 근데 이제 주의해야 될 게 한 개 더 있어요. 뭐냐면 자, when과 if 요 덩어리가 있고 뒤에 이제 주절이 나오죠. 맞죠? 그런데 when과 if가 들어있는 이 절 안에서는 어떤 시제로, 아이고, 어떤 시제로 써야 된다고 했죠? 현재 시제로 써야 된다 했습니다. 그런데 주절을 쓸 때는 여기는 반드시 미래를 지켜줘야 돼요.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여기서. 오케이? 네. 그래서 요거 예제 풀면서 한 번 더 우리 확인해 보도록 하고요. 일단 아, 여기 한 개만 더 봅시다.
여기 아까 전에 that절에서 지금 목적어 여기 한번 보면 어 여기는 that에 괄호가 쳐져 있어요. 그쵸? 그럼 여기 아까 뭐라 했어? 주어가 동사 한다는 것을 이라고 해석한다고 했어. 맞지? 근데 이 여기 보면 목적 종속 접속사 that이 생략되는 경우입니다. 언제? 목적어 역할을 하는 절을 이끌 때 that은 종종 생략된다 이 말이야. 그럼 여기도 봐봐. 지금 여기 이게 주어지. Don't believe가 동사란 말이에요. 나는 믿지 않아요. 무엇을? 그가 백만장자라는 것을. 이거 전체가 다 목적어 역할이야. 그쵸? 이런 경우에만 that을 안 써도 된다는 겁니다. 다른 경우는 다 써야 돼요. 음, 그래서 여기서 보면 I think, 나는 생각한다. That you are right. 뭐라는 것을 생각해? 네가 옳다는 것을 생각한다. 그러니까 조금 더 부드럽게 얘기를 하면 나는 네가 옳다고 생각해가 되겠죠. 그렇죠? 이 경우도 얘가 주어, 여기가 동사. 이 that부터 you're right 전체가 다 목적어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that을 생략해도 된다라는 겁니다. 되겠죠? 네. 자, 이렇게 해서 삼십 단원 설명까지 모두 마치겠습니다.